여러분 안녕하세요. Motor Buzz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자동차, 항공기, 오토바이 등 다양한 이동수단과 모빌리티의 세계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공군의 핵심 전력 중 하나이자 강력한 성능으로 잘 알려진 전투기, 바로 별표 별표 F 십오 K 슬램 이글, 슬램 이글, 별표 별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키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F 십오 K는 미국 맥도넬 더글러스, 현 보잉, 사가 개발한 F 십오 E 스트라이크 이글, 스트라이크 이글을 기반으로 대한민국 공군에 맞게 개량된 모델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 도입되기 시작한 이 전투기는 한국의 안보 환경에 최적화된 무장과 항전 장비를 탑재하여 한국 공군의 전략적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우선 F 십오 K 위 외형을 살펴보겠습니다. 길이 약 십구 점 사 미터, 날개폭 십삼 미터 위 대형 전투기로 웅장하면서도 날렵한 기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쌍발 엔진을 장착하여 안정적이고 강력한 비행 성능을 발휘하며 최대 속도는 마하 이 점 오에 달합니다. 무엇보다도 큰 기체 덕분에 다양한 무장을 장착할 수 있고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탁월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한민국 공군이 F 십오 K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장거리 타격 능력이었습니다. 한반도의 지정학적 상황에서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F 십오 K는 최대 십일 톤에 달하는 무장을 탑재할 수 있어 공대공 미사일은 물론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까지 폭넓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인 에이지엠 팔십사 K SLAM-ER, 합동정밀직격탄, JDAM, 에이지엠 육십오 매버릭 미사일 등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슬램 이글이라는 이름이 붙게 된 것이죠. 특히 해상작전에서 F 십오 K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한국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나라입니다. 따라서 해상방어 능력과 대함 공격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F 십오 K는 하푼 미사일을 장착해 해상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공군이 해상 전투에서도 강력한 억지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종석 내부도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듀얼 시트 구조로 조종사와 무장관이 함께 탑승하여 임무를 수행하는데, 이는 장시간 작전에서 피로도를 줄이고 복잡한 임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첨단 레이더 시스템과 항전 장비 덕분에 다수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야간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F 십오 K는 단순히 공격 능력뿐만 아니라 방어 능력도 뛰어납니다. 전자전 장비와 미사일 경보 시스템, 그리고 적의 레이더를 회피할 수 있는 대책을 갖추고 있어 생존성이 높습니다.
또한 공중급유 기능을 통해 장시간 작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한반도를 넘어 주변 지역에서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천오 년 첫 실전 배치 이후 F 일오 K는 대한민국 공군의 전략적 자산으로 활약해왔습니다. 북한의 위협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제훈련에서도 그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한미연합훈련에서 F 일오 K는 미군의 전투기들과 함께 편대를 이루며 다양한 전술을 연습했고, 이를 통해 실제 작전 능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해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새로운 과제도 생겨났습니다. 최신 스텔스 전투기들이 등장하면서 F 일오 K는 레이더 탐지 회피 능력에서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특히 에프 삼십오와 같은 오 세대 전투기들과 비교하면 스텔스 성능은 부족합니다. 그러나 대신 F 일오 K는 여전히 압도적인 무장 탑재량과 장거리 작전 능력을 통해 보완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F 일오 K 위성능 개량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후화된 항전 장비와 레이더를 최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로 교체하고 임무 컴퓨터와 전자전 장비를 현대화하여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도 강력한 전력으로 유지할 계획입니다. 이 개량 사업을 통해 F 일오 K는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닌 여전히 미래지향적인 전투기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F 일오 K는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함께 운용될 예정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이 스텔스 성능과 첨단 전자전을 담당한다면 F 일오 K는 여전히 장거리 정밀 타격과 대형 무장 운용을 맡아 협력 체계를 형성할 것입니다. 이렇게 세대가 다른 전투기들이 협력하는 것은 현대 공군 작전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F 일오 K 슬램 이글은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대한민국 공군이 세계적 수준의 작전 능력을 갖추게 된 상징이기도 합니다. 특히 도입 당시 한국이 단순히 방어적인 전투기를 넘어서 장거리 공격 능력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전략적 의미가 컸습니다. 이는 한국의 군사 외교적 입지에도 영향을 주었고 주변국들로 하여금 한국 공군의 위상을 새롭게 바라보게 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도 F 일오 K는 대한민국 공군의 핵심 자산으로서 여전히 활발히 운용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훈련에서 편대를 이루는 장면, 바다 위로 낮게 비행하며 대함 작전을 준비하는 장면, 그리고 긴급 출격해 한반도 영공을 방어하는 장면은 국민들에게 강력한 안보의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Motor Buzz Korea에서는 대한민국 공군의 강력한 주력 전투기 F 일오 K 슬램 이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무기 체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키는 든든한 수호자이자 미래 전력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연결고리입니다. 여러분은 F 일오 K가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과 어떤 방식으로 협력하며 운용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또 F 일오 K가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도 한국 공군의 핵심 전력으로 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Motor Buzz Korea와 함께 앞으로도 다양한 모빌리티 이야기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